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1장 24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24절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멘. 아버지와 아들이 똑같이 짚신을 만들어 파는데 아버지가 만드는 것은 불티나게 팔리는 반면 아들이 파는 곳에는 파리만 날렸습니다. 그러다 아버지가 이 세상을 떠나실 날이 가까워와서 아들이 아버지를 붙들고 간곡히 물어봅니다. 아버님, 그 비결을 알려주세요. 왜 똑같은 짚신인데 아버님 것은 잘 팔리고 제 것은 안 팔리는 것입니까? 내 아버님이 침묵으로 이렇게 계시다가 마지막 숨을 몰아쉬면서 세 단어를 남기시고 세상을 떠나셨어요. 털, 털, 털. 도대체 아버님이 남긴 이야기가 무엇인지 골몰이 생각하다가 아버지가 만든 짚신과 자기가 만든 짚신을 자세히 봤더니 아버지가 만든 짚신은 삐져나온 털을 아버지가 잘 가위로 잘라내서 이쁜데 자기가 보니까 털이 막 사방에 삐져나온 것이었어요. 아, 이 털 때문이었구나. 그래서 짚신을 만들 때 자기도 털을 이쁘게 잘라냈더니 아버지 짚신처럼 불티나게 팔렸더라. 털, 털, 털. 여러분, 위대한 놀라운 역사가 뭐 대단한 것들을 통해서도 이루어지지만 사실은 일상생활 속에서 아주 사소하고 작은 것들 안에 하나님의 위대한 창조의 비밀과 또 오늘 이 땅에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지혜가 그 가운데에 들어있다는 사실을 신앙인이라면 누구나 이구동성으로 고백하는 아름다운 고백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다라는 말씀입니다. 잠자는 일상적인 삶 속에서 잠 속에서 꾸었던 꿈 그대로 실행했더니 거기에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탄생의 위대한 비밀을 그가 친히 체험하게 됐다라는 말씀입니다. 사실 당시 요셉은 자신이 잠에서 본 꿈대로 마리아를 집으로 데려오는 것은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약혼하였으나 아직 결혼하지 않은 여인인데 그 여인이 아이를 가졌다. 청천벽력과도 같은 소리였습니다. 그 당시 율법에 의하면 이런 여인은 동네 사람들이 발견하는 즉시 돌로 쳐서 죽여도 아무 하자가 없는 유대의 관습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기만 사랑하는 줄 알았는데 전혀 다른 아이를 복중에 가진 그 여인으로 말미암아 요셉의 마음은 얼마나 참담했겠습니까? 칼로 찌르는 것 같은 고통이 그의 마음을 계속 압박해오고 벌거벗긴 것 같은 수치와 굴욕감 가운데서 평생 지울 수 없는 그 깊은 상처를 요셉의 마음속에 받지 않았겠습니까? 꿈에서 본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제 날이 밝으면 실행해야 되는 그 밤은 유독 깊고 고독한 밤이었습니다. 온 세상에 나 혼자뿐인 것 같은 밤, 그렇게 믿었던 존재에게 철저히 배신당한 배신의 밤이었습니다. 어디 하소연할 데조차 없는 괴롭고 긴긴 밤이었을 것입니다. 그 당시 유대는 아버지의 직업을 자녀들이 물려받는 사례가 많았기 때문에 요셉도 목수였을 것이라 예측합니다. 어떤 위대한 성인도 아닌 요셉, 그 당시에는 20세 전후반으로 결혼한 관례로 볼 때 아직 젊은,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깊은 경험도 있지 않았을 이 요셉이 잠에서 꿈에 본 대로 이러한 상황 속에서 마리아를 데려오기는 너무너무 힘든 상황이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잠에서 꿈에서 본 대로 마리아를 요셉이 데려오도록 친히 역사해 주셨습니다. 아니, 용서하기도 힘든 상황인데 집안으로 들이라니요? 그 꿈이 진짜 꿈인지 헛된 꿈인지도 제대로 가늠할 수 없는데 어떻게 내가 이것을 실행한단 말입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것이 너무 많은 요셉이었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요셉으로 하여금 이 불가능한 일을 순종함으로 행하게 하셨을까요? 너무 힘들고 싫었습니다. 착각이라고 말하고 싶었습니다. 지워버리고 잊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요셉으로 하여금 이 위대한 역사에 동참하도록 특별한 은혜를 요셉에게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일이 가능하도록 역사하셨던 것입니다. 찬양 가운데 은혜 아니면 이것도 할 수 없고 저것도 할 수 없습니다라는 간절한 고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할 수 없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불가능한 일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지 않으면 도대체 손도 댈 수 없는, 발길도 뛸 수 없는 그 일이지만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시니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 놀라운 역사를 요셉은 친히 실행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뿐이겠습니까? 이사야 62장에 보면 하나님은 잠잠하지 아니하시고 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요셉이 결심하고 마리아를 향해 갑니다. 몇 발자국 뛰었다가 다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없었겠습니까? 중간중간 가다가 다리에 힘이 풀렸어. 한순간에 무너져버리는 싱크홀처럼 자신의 인생 존재 자체가 무너져버린 것 같아서 주저앉고 싶을 때는 또 얼마나 많이 있었겠습니까? 그때마다 하나님이 잠잠하지 아니하시고 요셉에게 말씀하시고 요셉을 격려하시고 지지하심으로 말미암아 그가 중도에 포기하거나 주저하지 않도록 친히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도저히 실현 불가능한 순종하기 어려운 위대한 명령을 요셉이 일상적인 잠에서 본 꿈대로 실행하도록 하나님이 친히 역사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이미 구약에서 예언하여 동정녀에 잉태되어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위대한 하나님의 퍼즐을 한 부분 담당해야 할 요셉이 그 중요한 위치를 담당하기를 간절히 원하셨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측량할 수 없는 분이다, 신비하고 오묘한 분이다라고 비유하는 것처럼 요셉이 생각했던 그 놀라운 것, 그것을 뛰어넘는 측량할 수 없는 위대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친히 계시해 주셨던 것입니다. 은혜는, 성경이 말하는 은혜는 잠을 자는 중에 꾼 이 작은 꿈을 통해서 위대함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자취요 흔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은 이구동성으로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흐르는 강물처럼 끝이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는 저 바다 깊은 곳을 들어가 보고서야 이것이 진짜 바다라고 탄성을 발하는 사람처럼 그 깊이 깊이 다가갈수록 너무너무 놀랍고 신비하고 새로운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우리들이 대단해서 위대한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로우시기 때문에 위대한 역사가 이루어진다. 여러분 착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대단해서, 여러분이 뭐 지혜가 충만해서, 여러분이 능력이 많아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위대한 역사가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을 인도해 주시지 않았다면, 하나님이 은혜로 여러분을 덮어주시지 아니하셨다면 우리 인생사 속에 그러한 일들이 어떻게 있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일상적인 삶 속에 임하신 하나님의 위대한 뜻을 순종했던 요셉에게 하나님이 어떤 복을 주셨습니까? 죽음의 위기에 몰린 마리아를 뒤에서 울타리가 되어 보호해 줬을 뿐 아니라 잉태된 아기 예수를 보호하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는 놀라운 영광을 하나님이 요셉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나 혼자인 줄 알았는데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우리 가정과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설레이는 감격을